요한계시록 12장을 시작합니다. 12장은 이제 11장에서 일곱 천사와 나팔이 나왔어요. 일곱째 나팔의 재앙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대접의 재앙이 있는데 그 사이에 일곱째 나팔과 일곱 대접 사이에 있는 삽입된 장입니다. 자, 그러면 12장을 시작합니다. A great sign appeared in heaven. A woman clothed with the sun, with the moon under her feet, and a crown of 12 stars on her head. 큰 이적이 하늘에서 나타났다. 사인은 뭐 이적, 표적 이렇게 하면 되겠죠. 큰 이적이 하늘에서 나타났는데 뭐가 나타났느냐면 A woman clothed with the sun, 태양, 해를 갖고 있는 해를 입은 여자. 그리고 수식어 격이 있죠. 해를 입은 여자와 그의 발 아래 달을 갖고 그리고 머리에는 12별의 왕관을 쓴 한 여자가 나타났다. 이것이 무슨 말인가, 상징어인가를 안다면 이 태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입니다. 찬란한 빛. 하나님의 영광을 빛의 옷을 입은 여자. 그리고 자기 발 아래 달을 가진, 여기서 자기 발 아래에 있는 달을 가졌다는 것은 이거는 영원성을 상징한 겁니다. 그리고 a crown of 12 stars on her head. 그녀의 머리에는 12별의 왕관, 12별의 관을 쓴 여자가 하늘에서 나타났다. 여기 12별이라고 하는 것은 숫자 12이라고 하는 의미는 12사도도 있고 12지파가 있지요. 그러니까 12사도 12지파의 모든 성도들을 가리키는 말이죠. 그러한 성도들을 가리키는 그 왕관을 발하려는 영원성을, 그리고 해와 같은 찬란한 영광의 빛을 가진 빛의 옷을 입은 여자가 나타났다. She was pregnant and cried out in pain as she was about to give birth. 그녀는 임신을 하였고 그리고 고통 속에서 소리를 쳤다. 뭐와 같이 그녀가 be about to give birth니까 출산하다죠. 그녀가 막 출산하려고 했을 때에 그 고통 속에서 소리를 쳤다. 소리를 질렀다.
자, 또 여기서 그럼 여기 그 여자가 누구이고 여기서 그녀가 막 출생하려고 하는 그 고통인데, 여기 여자는 보통 그 성경에서 말하는 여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여자는 성도를 의미하기도 하고 교회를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여자를 신부라고 하죠. 신랑 되시는 예수님이고 신부 되는 이 성도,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이 여자는 성도와 교회를 상징하는 말인데, 이 다음 문맥으로 봐서는 이거는 교회를 의미한다고 보는 것이 더 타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임신하여 막 출산하려고 고통을 막 지르고 있었다. 큰 소리를 외치고 있었다. Then 그리고 나서 another sign appeared in heaven. 그리고 나서 또 하나의 이적이 하늘에서 나타났는데, 이제 이 여자의 모습이 나타났고 또 하나의 이적이 나타났는데 그 이적은 뭐냐? An enormous red dragon. Dragon은 용인데 거대한이지. Enormous. 막대한 거대한 붉은 용. 이 용은 사탄을 의미합니다. 사탄을 의미하는 것이 여러 가지로 상징으로 씁니다. 용도 그렇고 뱀, 용, 마귀 이런 것은 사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대하게 굉장히 큰 그 붉은 용. 이 붉다는 것은 파괴적인 것입니다. 무력적이고 파괴적인 그 색깔이 붉은 것입니다. 그래서 막대한 그 큰 거대한 용. 어떻게 갖추느냐면 with seven head and 10 horns. 7개의 머리와 10개의 뿔. 여기 7과 10이 나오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숫자의 상징은 7, 10, 7, 7과 10은 완전한 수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세상의 모든 권세, 모든 왕들의 권세, 이 혼이라고 하는 것은 권세, 권위, 이 세상적인 것을 말하는 거죠. 이 세상은 왜냐하면 사탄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탄이 완전히 지배하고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and seven crowns on his head. 그 머리에는 일곱 관을 쓴, 거대한 붉은 용, 즉 사탄이 나타났다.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일곱 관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있는 완전한 그 군주를 가리키는 거죠. 군주로 세워진 나라 일곱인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그 군주의 나라의 왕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완전한 권세와 또 그 왕을 가리키는 그 권세를 가진 거대한 붉은 용이 나타났다. 그런데 이 붉은 용은 세상을 완전히 권세로 다스리는 사탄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기서 일곱의 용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로 많이 대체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바로 이 dragon을 수식해주는 말이니까 이 세상을 완전히 점령하고 있는 이런 뜻이, 이 세상을 완전히 점령하는 군주의 왕관을 쓴 이 세상을 점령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그 붉은 용이 나타났다. Its tail swept a third of stars out of the sky and flung them to the earth. 그 꼬리가, 용의 꼬리가 이 별에, out of the sky니까 하늘에서, 하늘로부터의 별의 3분의 1을 swept, 휩쓸었고 그리고 그 별들 3분의 1 되는 별들을 to the earth, 땅에다가 flung, 던져버렸다. 그러니까 그 사탄의 그 꼬리가 별의 3분의 2 해당하는 별을 땅으로 던졌다. The dragon stood in front of the woman who was about to give birth, so that it might devour her child the moment he was born. 그 용은 그 여자 앞에 서 있었는데 어떤 여자냐면 who was about to give birth, 그러니까 막 출산하려고 하는, 아이를 막 낳으려고 하는 여자 앞에 서 있었다. 그러니까 그 사탄이 이제 이 여자 앞에 와서 서 있었어요. 뭐 하기 위해서? So that it might devour. Devour 삼키다요. 그녀의 아이를 이제 낳는 즉시 그 아이를 삼키기 위해서. 어떤 순간? He was born. 그가 태어난 순간. He니까 남자가 태어나는 거죠. 그가 태어나는 순간, 그 남자가 태어나는 순간 그녀의 아기를 삼키기 위해서 막 출산하려고 하는 그 여자 앞에 서 있었다.
여기서 그 아이가 누구냐? 그 아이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사탄은 그 아이가 태어날 것까지도 알고 그 여자에서 태어난 그 아이를 삼킨다, 죽이려고 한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태어나기 전부터 사탄이 죽일 계획을 하고 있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She gave birth to a son, a male child who will rule all the nations with an iron scepter. 그녀는 아들을 낳았고 남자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는 여기 iron scepter라고 하는 건 왕권, 주권 이런 뜻이니까 철장 권세라고 해요. 철장 권세를 가지고 열국을 통치할 것이다. 그래서 이 태어난 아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여기서 아이를 삼키려고 했는데 여기서는 바로 남자 아이인데 이 철장 권세로 열국을 통치할 것이다. 그래서 바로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이 태어나기 전부터 사탄이 죽일 계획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And her child was snatched up to God and to his throne. 그리고 그녀의 아이는 하나님과 그의 보좌 위로 올라갔다. 낚아채졌다니까 올라갔다. 그러면 되겠죠? 그녀의 아이는 바로 하나님과 그의 보좌 위로 채워졌다. 올라갔다. The woman fled into the wilderness to a place prepared for her by God, where she might be taken care of for 1260 days. 그 여자는 fled 어디로 도망갔느냐 하면, 어디로 피했느냐 하면 wilderness, 광야로 피했다. 어떤 장소가 있는 하나님에 의해서 그녀를 위하여 준비해 놓은 곳인 그 광야로 피했다. 그곳에서 그녀는 1260일 동안 보살핌을 받게 된다. 1260이라는 것은 이제 대환란 중에 있는 전 3년 반을 가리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3년 반의 기간을 1260일이 3년 반이에요. 1260일, 3년 반 기간을 보호를 받게 될 것이다. 받는 장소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겠다는 약속이죠.
하나님께서 교회를, 여기 woman은 교회라고 보면은 그 교회는 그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서 3년 반 동안을 지켜줄 것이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Then war broke out in heaven. 그때 전쟁이 하늘에서, broke out은 일어나다죠. 그때 전쟁이 하늘에서 일어났는데 Michael and his angel fought against the dragon. 미가엘은 이제 천사장이에요. 천사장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죠. 그의 사자들이, 그 dragon은 이제 사탄인데 그 용과 용과 대항하여 싸웠다. 그러니까 사탄과 싸웠다. 미가엘 천사장과 그의 천사들이, 사자들이 용과 싸웠고, 그리고 and the dragon and his angels fought back. 또 용과 그의 사자들도 똑같이 또 싸웠다. 한쪽에서 싸우면 다른 한쪽도 싸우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또 바로 back은 뭐 그와 같이 반대로 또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웠다. But 그러나 he was not strong enough. 그러나 그는 큰 충분한 힘이 없었다. 여기서는 he가 dragon이에요. 미가엘이 아니라 여기 바로 dragon and his angels 나오고 여기 he라고 받았으니까 여기 he는 그 사탄을 말하는 거죠. 용이니까. 그래서 그 사탄은 충분한 힘이 없어서 they lost their place in heaven. 하늘에서 자기 자리를 잃어버렸다. 자기의 하늘에서 자기가 설 자리가 없었다. The great dragon was hurled down. 그래서 그 큰 용은 쫓겨났다는 거죠. was hurled down. 밑으로 던져져 버렸다는 거니까 그 큰 용은 쫓겨났다. That ancient serpent called the devil or Satan. 그 옛날 뱀, 즉 마귀라고 부르고 또는 사탄이라고 불리는 옛뱀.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사탄은 마귀라고도 하고 옛뱀 또 용이라도 부르고 이렇게 그러니까 사탄이에요. 그 옛날 뱀인 뭐라고 불리우는, 마귀와 사탄이라고 불리우는 그 옛뱀, 즉 그 사탄은 leads the whole world astray. The whole world는 전 세계죠. 전 세계를 astray는 방황케 한다, 잃게 한다 이 말이니까 어지럽힌다 이 말이에요. 전 세계를 어지럽히고 있다.
마귀라고 하고 사탄이라고 하는 그 사탄은 전 세계를 다 어지럽혀요. 그리고 he was hurled to the earth. 그리고 그 사탄은 땅으로 쫓겨났다. And his angels with him. 그리고 그의 사자와 그와 함께. 그러니까 사자도 그 사탄과 함께 땅으로 쫓겨났다. 그게 원래 하늘에 있었던데 땅으로 쫓겨났다.